365일 상승 알트만 노리는 알트코인 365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데일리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crypto 공포 탐욕지수 66으로 어제자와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아직까지는 탐욕 단계이므로 여기서 오늘의 FOMC 발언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일어날 수 있고 약간의 조정이 일어날 수도 있겠죠. 지금 오는 새벽 3시에 금리 발표가 있고 영상이 나가는 시점에는 결과가 이미 나와 있을 텐데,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이 구간에서 위아래로 흔들기, 지금 흔들기가 나오는 상태고, 대부분의 alt들이 지금 상승한 이 시점에서 이럴 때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고 싶으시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 번호로 365라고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앞으로의 거시적인 대응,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실 수 있는 그런 코인들 골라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전 영상에서 제가 추천드렸던 가스 현재 수익권이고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까지 도달을 했죠. 지금 현재 박스를 만들어주는 상태고, 여기서 FOMC 결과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차트입니다. 우선 차트상으로는 발표를 떠나서 아주 좋은 차트고요. 일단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 추후에 제가 대응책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드릴 코인 블러코인이고요. 지금 현재 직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재차 하락을 한 모습, 하락 후에 지지받고 반등을 해주는데 이 반등도 결국 하지 못하고 힘없이 지금 빠지는 모습이죠. 지금 재차 추가적인 상승을 하려고 했으나 비트코인이 현재 흔들기가 나오면서 이 구간을 현재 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구간만 잘 지지해주고 반등이 나온다면 매수해볼 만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탈을 해서 이 구간 290원대 이 구간이 뚫린다면 그러면 손절로 잡으셔야겠죠. 만약에 영상이 나가는 시점, 그 시점에서 이 구간 잘 지지하고 다시 튀어오른다 그러면 비중을 크게 두고 매수하셔도 상관없습니다. 1차적으로 어디까지? 전고점 짧게 드시면 여기 360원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차적으로 제가 중간중간 대응은 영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영상 업로드 시간도 있고 보시는 여러분들도 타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나머지 대응 부분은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365라고 남겨주시면 오늘 설명해드렸던 코인 말고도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렇게 문자로 무료 종목 매수, 저희는 유료로 돈을 받지 않습니다. 이렇게 추천해드리고 매수가, 목표가, 목표 수익률, 손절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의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조정이 오더라도 하락은 피하면서 불장 전까지 크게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그런 구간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알트코인 365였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